칭의 원어의 뜻과 칭의의 성질. 원어의 뜻. 구약에서 히츠티크. 잠언 17장 15절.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자는 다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느니라 라는 말씀에서 악인을 의롭다 하며 불의한 자를 의롭다고 하고 죄인을 의롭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근거가 없는 잘못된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을 의롭다고 하시는 것과 의인을 악하다고 하시는 것을 미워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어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이 바로 히츠티크이며 사실적으로는 의로운 것이 아닌데 법적으로 의롭다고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행위인 것이다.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의인의 신분을 주는 선포인 것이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하시는 것이 칭의인 것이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은 싫어하시는 바이지만 우리를 사랑하사 죄인이 의인이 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의인으로 선포하시는 것이다. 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자들이 거듭난 순간부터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다. 칭의와 반대되는 것이 정죄이다. 죄인을 죄인이라 선언하고 확인하고 선포하는 것이다. 율법으로 말하면 우리 인간들은 다 정죄를 받아야 마땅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 신약에서 디카이오, 히츠티크와 같은 의미로 의롭다함을 선언함의 뜻이다. 로마서 3장 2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로마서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없는 자들이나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주신 것을 말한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는 방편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게 하신 것이 디카이오인 것이다.
이 칭의의 성질, 은혜성, 칭의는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선물이다. 어떤 대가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면 되는 것이다. 믿지 아니하여도 보편적 칭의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모든 인간이 다 의인이 된 것이다. 행위로 의인이 될 수 없는 인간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칭의인 것이다. 죄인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도 의롭게 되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은혜를 끼쳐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옳게 하시었다, 바르게 하시었다고 인정을 받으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법정성, 죄인을 의인으로 여기시는 칭의는 중생과 달리 법정성을 가지고 있다. 사실관계는 불문하고 율법을 범한 인간들을 의롭다고 하시고 정당하다고 하시고 무죄하시다고 법으로 판단하시는 것이다. 선포성, 칭의는 죄가 없어진 것은 아니다. 의롭다 함을 받아도 죄를 짓고 살고 죄를 다 용서받지 못한 상태로 살고 있어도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공로로 의롭다고 선포하시는 것이다. 정당하지 못한데 정당하다고 하시는 선언하시는 것이다. 죄인인데 의인이라 선언하시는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구원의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그렇게 하시는 것이다. 죄인을 의인이라 칭하는 것은 불법이지만 하나님은 전가법을 만드시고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거하여 근거를 만들어 선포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법을 만드시는 법을 제정하는 권한이 있으신 분이라 이런 전가법이 무효가 될 수 없고 합법인 것이다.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칭의에 맞는 법을 정하지 아니하실 수 없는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특별법에 맞게 의롭다고 선포하시고 의인이라고 선포하시는 것이 칭의인 것이다. 전가성, 의롭다함을 인정을 받는 자의 행위는 전혀 관계없이 그리스도의 행위와 공로에 근거하여 의롭다함을 주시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에게 임하여 의로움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이다. 한 사람의 행위의 결과가 다른 사람에게 넘겨서 효력이 있게 하는 것이 전가라고 한다. 예수님의 행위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다. 우리의 의는 없고 그리스도의 의를 대신 우리의 의로 인정을 받게 된 것이다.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의를 통하여 의롭다 함을 받을 가능성은 전혀 없으나 그리스도의 행위와 그의 의는 완전하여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하면 의롭다 함을 넉넉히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즉시성, 의롭다 함을 받고 의롭다 함을 주시는 것은 보편적인 칭의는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즉시 이루어진 것이다. 그러나 개별적인 칭의는 그리스도의 사람의 영으로 거듭날 때, 즉 중생하는 순간에 칭의가 되는 것이다. 정확하게는 거듭난 시간은 알 수 없다. 그러나 거듭나는 순간 칭의는 완성되는 것이며 더 이상 칭의를 두 번 다시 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완전성, 칭의는 하나님의 행위로 완전한 것이다. 아무도 흠집을 낼 수 없고 완벽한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다. 칭의를 깨려고 하는 마귀의 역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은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말씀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이다. 의롭다 함을 받는 자는 그 행위가 완전하지 못하나 그 전가되는 그리스도의 행위와 전가하시는 하나님의 행위는 완전하기 때문에 칭의는 완전한 것이다. 영원 불변성, 칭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하나님께서 영원하게 지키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으로 성경에 누누이 기록하였다. 그러므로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선언은 영원 불변이다. 계속성, 칭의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즉 임종하심으로 선포가 되는 것이며 성도들은 거듭날 때 선포가 되는 것인데 그 효력은 중단되는 수가 없이 계속되는 것이다. 한 번으로 선포되어도 계속 효력을 가지고 계속되고 있는 것이다. 칭의가 계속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기도응답도 어렵고 연합도 어렵고 성화도 어렵다. 그러므로 칭의의 계속됨으로 인하여 성화도 가능하여지고 연합도 가능하고 영화될 때까지 구원의 단계가 잘 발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